아니지.
젖살이 빠진 것 같아.
젖살이?
응, 응.
예전보다 더 빠졌나 봐. 그래서 요즘 얼굴 작아졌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. 아, 근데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?
어,
<laughs> 아니, 또 다음 주 설날이잖아.
맞아, 맞아.
근데 또 설날에 또 폭주할 것 같단 말이지. 그래서 폭주하기 전에 조금이라도.
근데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.
내 말이, 내 말이.
맛있겠다. 떡갈비 정식.
아, 말도 안 돼.
친구가 시킨 쌈밥 정식.
아니, 약간 저 먹자.
먹자. 아니, 그리고 이거 사실 아까 지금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너 축하해주고 싶어서 사왔어.
그런 거 하더라.
좀 이따 촉으로 오려고.
그런 거 하더라.
<laughs>
너무 좋아, 너무.
페로몬 갔다 왔어. 페로몬.
그 케이크?
그 머랭.
어, 나 뭔지 알아. 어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그 머랭 케이크. 나 사실 푸딩 사러 갔거든? 너 푸딩 좋아하잖아.
어, 어.
근데 푸딩이 포장이 안 된대.
야, 뭐야? 아, 진짜?
그래가지고 그 머랭 케이크 인스타에서 봤지?
근데 그 케이크를 포장해 온 거야?
심하게.
아, 미쳤나 봐, 진짜.
어. 야, 너 내, 야, 진짜 맛있겠다. 단호박도 짱 맛있어.
그냥 바꿨어.
응, 맛있어.
16%. 근데 나도 바꿀 수밖에 없었어. 나 오늘 아침에 그냥 성수 카페를 그냥 인스타에 쳐봤다? 근데 여기 페로몬이 뜨는 거야.
어,
저기 원래 몰랐거든?
어, 어.
몰랐는데 인스타에 뜨는 거야. 근데 케이크가 너무 예쁜 거야. 근데 그 푸딩도 판다는 거야. 어, 씨, 여기 괜찮네?
아니야. 아, 아, 시원해.
남자가 말하려고 변명하려고 하는데 막 저렇게 말을
아, 시원하다. 아,
맞아. 그러면 돼.
맛있어? 나 이거 먹어봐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다 매장이 시끄러워서 지금 줄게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좀 이따 초무치자.
아, 당연하지.
나 토퍼 사왔어.
이렇게 흔드는 거 찍어.
<laughs> 페로몬 무슨 뜻이지? <laughs> 그거.
어머, <laughs> 어디 가세요? 네.
키링 만들어 가요.
<laughs> 어머, 잘 나와요.
어색해. 이게 진짜 카메라 막상 키면 갑자기 자연스럽게 안 나오지 않아?
야, 완전 뚝딱이 되잖아. <laughs> 야, 갑자기 말하는 거. 휴지 떨어져.
과연.
오픈시, 오픈시, 오픈할게.
제발. 나름 괜찮아.
아, 이거 원래 아, 또 내가 딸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딸기 요거트를 사왔냐?
일부러 이렇게 넣어줬네. 근데 뭐. 아, 내가 또 딸기 시루를 봤지.
센스 있는 거 봐라.
성심당 딸기 시루.
내가 딸기 미치지. 찍었어?
응, 찍었어. 멀쩡해요.
이야.
예. 아니, 그 가게?
들어가 볼래?
어. 구경만?
그래.
구경만? 이런. 이게 뭐, 고구마다. 고구마 브릴레.
그런가 봐.
나 이거 본 거 같아. 고구마 프레첼.
어, 진짜?
와.
아, 너무 좋아.
<laughs> 이거 맞아. 이것만 지켜도 행복해.
나는 요즘 세 번째 같아.
이거?
어.
야.
와, 피크닉 재료가 있어?
키링 너무 귀여워. 생강, 생강. 생강 귀엽다.
내가 약간 좀 특이한 걸 좋아하네.
아, 그런가?
취향이 좀 특이하네.
아, 그런가? 어, 핑가.
아, 웃겨.
아, 핑가.
여기 뭐냐? 초록초록한 게 내 스타일인데? 미쳤다. 난 이거. 난 이거 탐난다.
어때? 어떡해? 사줄게. 하나 get했습니다. 우리의 키링.
이야.
창의성 없는 S들 노력했다. 남 거 베껴서.
아, 웃겨.
<laughs> 이런 거 개 못해.
맞아. 절대 아이디어는 못해.
<laughs>
방금 모자 씌워주지 않았어?
안녕. 언제 모자 썼어?
귀여운 그녀.
어, 크리스마스 엽서.
그래. 빙고.
<laughs> 어색해.
사람이 이렇게 많죠?
<laughs> 기빨린 서연이. 실시간 성수동에서 기빨린 서연이. 괜찮으신가요?
좀 이따 아메리카노를 안 마셔서 그런 것 같아요.
괜찮으신가요? 어떡해요? 저희가 갈 길이 먼데. 아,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눈이 조금 풀린 것 같기도 한데.
눈 뜰게요.
아, 예. <laughs>
꼭 알래스카에 가서 눈을 밟고 다니는 거지. 생각난다. 우리 여름에 만났을 때.
웨이팅 리스트 정상이야.
그니까. 친구는 초코. 아니, 왜 이렇게 소심해? 소심해. 소심해.
일로 오라고. 일로 오라고. 먹자. 아, 핫하. 약간 카메라 잘 보이게. 어, 맛있어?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초코라떼.
하나 더. 너무 예뻐. 내 짝꿍.
어, 예?
내 짝꿍.
너 그거 아니야? 깨물 알지? 깨물 하트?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쪽팔려. 어, 쪽팔려. 어, 쪽팔려. 아.
이거 토퍼인데 너 생일 축하송 꼭 불러주고 싶어서 나 화장실 갔다 올 동안 꽂을 거 하나 골라줘.
어. 어.
<laughs> 나 갔다 올게. 여기다 이렇게 할게.
어.
현진아, 생일 축하해. 머랭 케이크.
감사합니다.
실버. 덮어, 덮어.
내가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뻐. 세상에.
우와.
<laughs> 귀신 같나?
그래.
현진아, 생일 축하해.
오, 고마워.
하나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현진 생일 축하합니다. 우리 응원한다, 현진아.
진짜 너도 응원한다. 일로 와봐. 어! 아, 내 코트에 내가 밟히. 아, 이 눈치 없는 머리 진짜. 아씨. 오, 귀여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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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도 찍어본대요. 화이팅. 같이 하자. 그러니까 빵은 더 이상 못 먹겠고. 감사합니다. 내장이 맛있지.
이런 떡볶이 진짜 오랜만이다. 느끼한 게 다 가시네.
제 브이로그.
먹는 거 찍었어?
아니 그냥. 재밌어. 구이요? 아, 거기 뭐 팔잖아요. 오.
소스 너무 맛있어.
그치, 밥 비벼 먹고 싶어. 소스가 진짜 맛있어.
아, 이거요?
직접 만드시는데 진짜 잘 만드시네.
안녕. 수연 안녕.
또 봐.
어, 또 봐야지. 다음 달에 봐. 야, 잘 가, 조심히 가. 사람 많다, 근데 지금 이 시간에도. 잘 가, 조심히 가. 어, 안녕.
고마워.
잘 가. 정산은 내일 할게.
어, 너
어, 편할 때 할게. 잘 가.
이거는 크리스마스 엽서인데 그 방금 편지 쓴 친구랑 11월에 크리스마스 서로 이 크리스마스 엽서를 써서 서로 편지를 보내주기도 하고 서로 생각하면서 한 엽서예요.
편지지, 이 모아나 편지지랑 이거랑 같이 해서 친구한테 늦었지만 보내려고 합니다. 근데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이 편지는 이번 주 내로 쓰고 친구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잘게요.